십, 잠언 십 장. 솔로몬의 잠언이라. 현명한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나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어머니의 근심이니라. 불의한 재물은 무익하나 의는 죽음에서 구해내느니라. 주께서는 의로운 자의 혼이 굶주려 굶주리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실 것이나 악인의 탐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을리 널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나 부지런한 손은 부를 이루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현명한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잠자는 자는 수치를 가져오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는 복이 많아 악인의 입은 폭력으로 덮이느니라. 의인을 기념하면 복이 되나 악인의 이름은 썩어지리라. 마음이 현명한 자는 계명들을 받아들일 것이나 제잘되는 어리석은 자는 망하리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확신 가운데 행하나 자기 길들을 굳게 하는 자는 알려지리라. 눈짓하는 자는 슬픔을 일으키고 제잘되는 어리석은 자는 망하리라. 의로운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나 악인의 입은 폭력으로 덮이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키나 사랑은 모든 죄들을 덮어주느니라. 명철을 가진 자의 입술에서는 지혜가 발견되나 명철이 없는 자의 등에는 막대기가 있느니라. 현명한 사람은 지식을 쌓아두나 어리석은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읍이요 가난한 자들의 패망은 그들의 빈궁이니라. 의로운 자의 수고는 생명으로 향하나 악인의 열매는 죄로 향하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에 있으나 책망을 거절하는 자는 빗나가느니라. 증오를 숨기는 자는 거짓말하는 입술을 가졌으며 참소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니라. 말이 많으면 죄가 그치지 아니하나 자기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현명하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으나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로운 자의 입술은 많은 사람들을 먹이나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가 없으므로 죽느니라. 주의 복은 부유하게 하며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에게는 즐거움이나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지녔느니라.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이를 것이나 의로운 자에게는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듯이 악인은 더 이상 있지 아니하겠으나 의인은 영원한 기반이니라. 게으른 자는 그를 보내는 자들에게 이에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주를 두려워하면 장수하려니와 악인의 연수는 짧아지리라. 의로운 자의 소망은 즐거움이 될 것이나 악인의 기대는 멸망하리라. 주의 길이 정직한 자에게는 힘이나 죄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멸망이 되리라. 의로운 자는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겠으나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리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안고한 혀는 끊어지리라. 의로운 자의 입술은 기쁘게 하는 것을 알지만 악인의 입은 완고함을 말하느니라. 아멘.